자, 지난달에는 교차로 또는 시내에서 집중 단속을 벌였다면 오늘부터는 고속도로 특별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지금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실제 단속 조심하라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부터 한 달 동안 고속도로 순찰대와 한국도로공사 그리고 경찰들이 합동으로 자동차 튜닝부터 1차로 정속주행, 화물차 등을 집중적으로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4가지 단속 항목 꼭 확인하셔서 억울하게 벌금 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야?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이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픽시자전거라고 지금 청소년들이 도로를 거의 점령하다시피 탄다고 하는데 이 픽시자전거 때문에 억울하게 사고당하는 운전자도 많다고 합니다. 먼저 자전거에는 기본적으로 브레이크가 달려있죠. 근데 요새는 뭐 브레이크를 달면 친구들이 무시해서 다 떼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근데 문제가 이게 페달로 브레이크를 잡기 때문에 제동거리가 비약적으로 늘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픽시자전거와 차량들의 교통사고가 엄청나게 늘고 있다 보니까 결국 이거 법까지 바꿔서 전부 단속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자전거도 도로교통법상 차에 해당되기 때문에 안전의무 위반으로 10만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자녀분들이 픽시자전거를 탄다면 꼭 내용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문제라고 합니다. 지금 픽시 자전거 때문에 억울하게 교통사고 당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지금 억울하게 과태료 냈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운전하다가 이렇게 번호판이 자동으로 바뀌는 차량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난번 부산의 한 도로에서 실제 자동차 번호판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차가 목격돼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번호판 개조는 당연히 불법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내 차량에 이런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지 아니면 번호판 가드를 붙여놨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동차 번호판이 조금이라도 가려져 있으면 모두 불법으로 간주하고 적발되면 과태료 50만원에서 250만원까지 부과를 하기 때문인데요. 이게 다른 사람이 고의로 붙여놨더라도 차주가 벌금을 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일부러 자동차에 포스트지 또는 휴지를 붙여서 신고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자동차 LED 튜닝하신 분들 특히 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순정 제품보다 육안으로 봐도 너무 밝은 경우는 모두 단속 대상이 된다고 하고요. 특히 노란 할로겐이 구형차 같아서 이렇게 신형 LED로 바꾼 분들 많으실 텐데 문제는 내가 직접 설치한 사람이면 이게 인증인지 미인증인지 알 수 있지만 중고차를 구입하신 분들의 경우는 LED 인증 스티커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미인증 제품으로 튜닝한 차량을 구입해서 억울하게 과태료 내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이게 뭐야?
야, 이래놓고 평소 나보고 운전 험하게 한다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고속도로 정속주행과 지정차로 위반 차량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새 정속주행 차량들 때문에 말이 좀 많은데요. 먼저 정속주행은 추월차로에서 바로 복귀 안하고 10초만 달려도 단속된다. 뭔 소리냐, 교통 흐름상 1분 이상 달려야 단속된다. 이게 또 최근에 논란이 됐었는데 근데 아닙니다. 전부 다 틀렸어요. 실제 단속 기준은 5초든 30초든 1분이든 전혀 관계없고요. 그냥 추월차로를 이용한 후에는 바로 복귀해야 된다고 합니다. 물론 2차로에 차량이 있으면 당연히 좀 더 가서 빠지면 되겠죠. 지금 이거 지키지 않은 차량들 모두 암행순찰차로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고요. 적발 시 과태료 5만원과 벌점 10점을 부과한다고 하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어요. 차가 막히거나 통행량이 많아서 시속 80km 미만의 속도로 갈 때는 1차로로 갈 수 있으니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지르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가 앞지르기 할 때 사실 방향 생각 안 하고 그냥 비어있는 차로로 들어가서 앞지르기 하잖아요. 이것도 단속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앞지르기는 반드시 왼쪽으로만 앞지르기가 가능하다고 해요. 만약 우측으로 앞지르기 할 경우 위반 행위로 판단해서 범칙금 7만원과 벌점 10점을 부과한다고 하고요. 게다가 또 차종에 따라 갈 수 있는 차로가 따로 있는데 먼저 지정차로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편도 2차로에서는 1차로가 추월차로고 2차로가 모든 차량이 주행하는 차로입니다. 3차로는 1차로가 추월차로, 2차로가 승용차와 승합차의 주행차로고 3차로가 화물차와 특수자동차 등이 주행할 수 있는 차로예요. 그리고 4차로는 3차로에서 대형 승합, 특수자동차 차선이 하나 더 추가가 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역시 지키지 않으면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범칙금 4만원과 벌점 10점이 부과된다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만약 도로에서 이런 차량을 만나거나 또는 도로에 이게 떨어져 있다면 무조건 신고해주세요. 바로 불법 화물 적재 차량과 판스프링인데요. 대부분 장거리로 물건을 이동해야 돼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운반하려는 차량이나 또는 단순히 적재물을 더 싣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과적을 하는 분들 여전히 많습니다. 또 이렇게 적재물도 과하게 싣기 위해서 통상적인 높이보다 더 높게 쌓아 올리다 보니까 이런 낙하 사고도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최근에 바닥에 떨어진 판스프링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밟아 차량 파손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이 판스프링 사고는 매년 발생하고 있지만 이게 불법인 걸 알고서도 장착하고 있는 일부 화물차 운전자들 때문에 계속 사고가 발생한다고 해요.
이 판스프링을 단단하게 고정해 놓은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끼워 넣는 방식으로 고정해 놓은 거라 도로의 노면 상태에 따라 쉽게 빠져버린다는 점이 문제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날아든 쇳덩어리가 어느 화물차에서 날아온 건지 밝혀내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사고를 당하더라도 대부분 보상을 받을 수 없다고 해요. 근데 더욱 무서운 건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밟은 판스프링이 뒷차에게 피해를 입힌다면 그 순간 피해자였던 내가 가해자로 변하는 상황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도로에 판스프링이 떨어져 있거나 또는 과한 적재물을 싣고 운행하는 화물차를 발견하신다면 즉시 신고해 주셔서 더 이상 억울한 사망사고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부터 특별 단속하는 4가지 항목을 준비해봤는데요. 특히 지정차로 위반과 판스프링은 많은 분들이 기억하셔서 대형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